자, 저는 지금 폭거북스 잡으려고 여기 울라울라 섬 여기에 와 있어요. 여기서 쭉 미니맵을 보시면은 여기서 쭉 이쪽으로 가서 여기 지열발전소가 있는데 이쪽으로 가면 폭거북스 나온다고 합니다. 그러니까 폭거북스 잡으러 우측으로 뛰어보죠. 자, 가자! 고! 가자고. 뜁니다. 뜨끄뜨끄뜨끄. 아무도 날 막을 수가 없어. 그냥 가면 돼요. 뛰어! 마음 내키는 대로. 어우, 얘 싸우는 줄 알았잖아. 긴장했어. 여기 아닌데? 안 싸우려면 방법이 있어요. 안 싸우려면 말을 탑니다. 말을 탑니다. 변신! 아, 또 말 타야 돼. 말을 탑니다. 어? 조심해. 오케이, 좋았어. 역시 난 대단해. 야, 이거 먹어, 먹어. 스프레이. 어디 가세요? 여기 아닌가요? 잘못 왔나? 잘못 왔나? 정말 대단한구만. 잘못 왔다. 님들 죄송해요. 제게 놀로로와 조로의 피가 있어서 자꾸 길을 헤매. 여기였어. 조로의 피가 내 안에 있습니다. 가자. 아! 싸울 수 없지. 이 앞에서 나오지 않나? 여기서? 여기서 나오지 않나요? 저장. 다 왔다. 뛰어! 아, 왜 안 나? 아, 골드 스프레이! 아, 불파님 별풍선 한 개 감사합니다. 나 왜 안 나오나 했어. 스프레이! 아, 스프레이 써버렸어! 아, 바보. 스프레이 뺄걸. 빨리! 빨리 뛰어! 싸우는 줄 알았네, 씨. 불파님 쏜 거, 예, 뒤늦게 봐가지고 감사하다고 했어요. 쓰지 마. 저장. 이거 영상 올리면 사람들이 그러겠다. 이분 왜 이렇게 정신 없으세요? 막 이러겠다. 길도 자기가 간다고 해놓고서 딴 길로 새고 스프레이 써놓고 왜 안 나오냐고 하고 막 약간 이상하신데요? 막 이럴 것 같아. 비켜. 타요버스 비켜. 뭐 잡아요? 지금 포커북스 잡으려고 해요.
아! 친척이 나왔네, 친척. 친척이 나왔어. 느낌 좋아요. 얘 살려주면 이제 친척 온다? 예, 안녕하세요 오신 분들 반갑습니다. 얘 살려주면 친척 와. 지금 누구 잡는 거예요? 포커북스 잡아요. 썬 버전에서 나오는 친구죠. 타이포스. 여기서 나오나? 케이크 디저트님 초콜릿 5개 선물 감사합니다. 달려. 썬이 있었어요? 예, 저 썬 스토리 다 올렸어요. 빨리 좀 나오라고! 포커북스 잘 나온다며. 문에서는 안 나와요. 썬에서만 나옵니다, 이거. 아니야, 원래 이렇게 안 나와야지 좀 잡는 맛이 있어. 당나귀? 문에서는 할비롱, 썬에서는 포커북스죠. 전 근데 처음 봤었을 때는 생긴 건 포커북스가 좀 더 땡겼는데 쓰임새는 할비롱이 더 쓰이는 것 같더라고요. 주옥구슬? 주눅구슬이겠죠. 근데 주눅구슬은 나오고 나서예요. 연쇄할 때지, 연쇄. 포커북스 연쇄야? 연쇄일 리가 없을 텐데. 에레키드다. 예, 안녕하세요 오신 분들 반가워요. 이거 연쇄 아닐 텐데. 옆쪽에서 잘 나옴? 아, 진짜요? 문은 할비롱, 썬에선 포커북스죠. 아, 이쪽이야? 옆집이야, 옆집? 옆집이었나? 걸어다니라고요? 아, 켄타로스? 자꾸 에레키드만 나와. 할비롱은 문, 얼음동굴에서 나오죠. 연쇄 아니래. 저 내일 졸업해요. 중학생 되기 싫어요. 아, 나도 그 당시엔 그랬어요. 중학생 되기가 너무 싫어요. 아, 포커북스 나왔다. 중학생 되세요. 빨리 중학생 돼야 돼. 어쩔 수 없어. 피할 수 없으면 즐겨라. 자, 이거 나왔어. 좋았어. 포커북스 불 드래곤이죠. 27렙. 생각보다 낮아. 만나면 일단 퀵볼 던져. 휙! 잡았습니다. 어때요? 예, 오신 분들 다들 반갑습니다.
도감 등록. 폭거북스 이렇게 해서 잡았네요. 썬 버전 위주에서만 나오죠. 문 버전은 나오지 않는 포켓몬. 문은 할비롱 얼음동굴에서 나와요. 잘 모르시겠으면은 제 그 유튜브에 영상 올려놨어요. 할비롱 잡는 거. 박스 보내야죠 이거. 박스 보내고 드디어 썬 버전에서만 나오는 폭거북스 잡았습니다.